간송 유물이 경매에 나온다는 기사를 보고 아쉬운 마음에 성북동을 다녀왔습니다. 저는 보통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한성대 입구부터 슬슬 걸어갑니다. 모퉁이를 돌아 성북초등학교 방향으로 틀면 간송미술관이 나오죠. 혹시 간송수장 금동불상 두 점이 경매에 나온다는 뉴스를 보셨나요? 처음 기사에서는 상속세 때문에 유물을 파는 것으로 보도자료가 나왔어요. 의문이 들어 여기저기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잘 알려진 대로 간송미술관은 간송 전형필 선생님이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삼십팔 년 지금의 자리에 보화각이라는 건물을 세웁니다. 빛나는 보물을 모은 집이라는 뜻이죠. 최초의 사립박물관이라고 합니다. 전형필 선생님은 와세다 대학 졸업 이후 귀국해서부터 문화재를 수집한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기록을 찾아보면 중학교 때부터 고미술 수집을 하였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이렇게 고미술 수집뿐 아니라 한남서림도 운영하고 보성학교를 인수하여 교육사업도 합니다. 해방 후 그리고 한국전쟁을 겪으면서도 유물을 지키기 위해 전 가족과 함께 노력을 하셨고요. 피난을 갔다 오니 없어졌던 자신의 유물들을 묻지도 않고 다시 돈을 지불하고 사들인 일화 등 유물들을 지켜낸 이야기들은 너무 많아 책으로도 방송으로도 많이 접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유물들을 지켜내기 위해 노력하였지만 교육사업의 부채, 화폐가치의 추락 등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를 겪게 되면서인지 천구백육십이 년 급성 신우염으로 돌아가시죠. 천구백육십오 년 미국에서 유학 중이었던 아들 전성호 씨가 돌아와 미술관의 재정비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당면한 상속세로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그때 당시 문학계 인사들의 노력으로 세무당국의 배려가 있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보화각에서 간송미술관으로 거듭납니다. 연 이 회 봄과 가을에 전시를 열면 사람들에게 대단한 인기를 끌었죠. 다시 한번 또 간송의 위기가 온 것도 역시 세금. 부동산 투기를 방지하기 위해 만들어진 세법이 일만 평에 가까운 미술관터에 적용되면서 세금 폭탄이 나올 뻔하였지만 문화재보호구역으로 지정되면서 다시 위기를 넘깁니다. 이천 년대에 들어서면서 우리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간송미술재단은 이천십삼 년 설립됩니다. 이런 역사를 가지고 있는 간송의 소장품이 이천이십 년 설립 팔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경매에 나오게 되었으니 세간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했습니다. 경매로 나온 것은 보물 이백팔십사 호와 이백팔십오 호, 통일신라시대와 삼국시대 금동 불상입니다. 기사가 막대한 상속세 때문에 간송 삼십억대 보물이 경매에 나왔다 이렇게 쓰여져 있었죠.
그러나 간송미술관은 공지문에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상속세는 개인에서 개인으로 상속할 때 발생합니다. 게다가 국보 보물과 같은 지정문화재는 상속세가 비과세죠. 비지정문화재일지라도 박물관 미술관에 전시 중인 자료는 상속세 징수가 유예됩니다. 간송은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박물관 등록을 이천십구 년 구월에 했습니다. 그러니 간송미술관 측에 문화재 관련 상속세 부담을 추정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 유물의 경매는 문화재 상속세 문제는 아닌 듯합니다. 다만 전문가들은 아마도 이제야 박물관 등록을 하면서 유물 이외의 재산에 대한 상속세나 비지정 문화재들의 박물관 귀속에 따른 등록세 등 여러 경매가 필요한 것이 아닌가 짐작합니다. 그 이후 마치 상속세 때문에 유물을 경매에 내놓은 것 같은 기사는 정정되었습니다. 간송미술관은 첫 번째 상속 때에도 그리고 미술관터를 문화재로 등록할 때에도 나름의 혜택이 있었고, 그리고 현재 공사 중인 수장고 건립 비용 약 사십오억 원도 국가보조금으로, 그리고 보화각 리모델링 사업비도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유물의 소장처는 분명 옮겨질 수 있다고 봅니다. 간송미술관의 유물이 한 번도 경매에 나온 적이 없으니 앞으로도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도 너무 틀에 박혀 있는 것 같고요. 다만 간송미술관도 여러 국가 지원을 받고 그 지원을 받는 만큼 컬렉션에 대한 공개가 조금 더 자유로웠으면 합니다. 비록 유찰되었지만 간송의 유물이 새로운 곳에 잘 안착할 수 있었으면 하고 그간 이 유물을 수집하고 지켜왔던 간송미술관의 노력을 다시 생각해보게 됩니다. 간송미술관 근처 피자 맛집입니다. 성북동 나들이 하실 때 한번 들러보세요.
유난히도 감.